큐! 액션! 삼남매 아빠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리다님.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처음 뵙네요, 나미에서.
아, 예, 그러게요. 제가 그 공포라디오 이런 쪽에서 제가 할 일이 없다 보니까
저는 리다님 그 천칠백 명 구독자 중에 한 명이라,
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또, 아, 또 구독자분이 여기 계셨구나. 나 또 안 계신 줄 알았지. <laughs> 아, 그나저나 어떻게 건강하게 잘 지내셨어요?
아,
한 주 동안?
아, 예. 마침 오늘 저희 둘째가 생일이라 가지고 새벽부터, 예, 예, 오늘이에요.
아, 오늘이요?
음력 날짜로 오늘 생일입니다. 열두 시 지났으니까 어제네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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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력 날짜로 해서.
음, 열두 시 지났, 음.
어,
어제 저희, 저, 둘째가, 어, 생일이라 가지고, 어, 생일상을 새벽부터 차려주느라
네. 아이고.
어, 조금 피곤하긴 합니다.
음, 어, 그래도, 어, 저 둘째 아드님 생일을 축하합니다. 어, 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감사드려요. 네.
오늘 사연은 혹시 저번, 뭐 저번 주에 이어서 들어가실까요? 아니면은 새로 다른 이야기이실까요?
음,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어, 조금 영적이나 이런 것보다는 현실 공포 쪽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어, 네네네. 네.
제가 당한 이야기는 아니고 친구가 당하면서 제가 같이 조금 이거를 해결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겪었던 그때의 이야기를 오늘 좀 해볼까 합니다.
아, 오, 그러면은 좀 기대를 해도 괜찮을까요, 제가?
어, 기대를 한다 그러시면은 제가 조금 오금이 저려서 힘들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냥 마음 편하게 아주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다른 시청자분들도 아마 좀 이렇게 편하게 어, 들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긴장을 당연히 안 하실 거라 <laughs> 생각하고, 네. 음. 자, 그럼 한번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그렇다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액션! 큐! 액션!
네. 누군지 모르겠지만 정체를 알 수 없는 무언가가 쳐다보는 그 느낌은 항상 저희들에게 불안감을 안겨주죠. 하지만 그 정체를 알면 그 불안감과 두려움은 조금 반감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정체를 들킨 그것은 정체를 들키면서 더욱 과감해지기도 합니다. 제가 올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스토커입니다. 때는 십칠 년이나 과거로 돌아갑니다. 당시에 저는 다섯 명의 친구들과 거의 매일 뭉쳐서 놀았는데요. 모두가 여자친구가 있으니까 총 열 명, 열두 명 정도가 거의 일주일에 삼 일은 뭉쳐서 놀았었죠. 그래서 모두가 친했었고 서로 속사정을 알고 지내는 그런 사이였습니다. 그 중에서 친구 A와 저는 유난히 자주 뭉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자친구끼리도 다른 친구들보다 가까운 사이가 됐었어요. 음, 하루는 모두가 A와 A 여자친구가 사는 집에서 술도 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날은 저희가 하룻밤 자고 가기로까지 됐었던 날이었습니다. 뭐 이것저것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 이야기에 취해서 신나게 떠들었어요. 어, 그러다가 저 혼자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베란다에 나가서 담배를 태우게 됐는데 그 베란다에서 골목 입구 쪽 가로등이 보였거든요. 워낙 주차 공간이 없는 동네라서 차도 많이 세워져 있었는데 어떤 모자 쓴 남자가 담배를 피고 있더라고요. 어, 어휴, 너도 에너지 충전 중이구나. 해피타임을 갖고 있구나. 그러면서 담배를 피고 있는데 친구가 베란다로 와서 제가 기대고 있는 창가로 왔습니다. 이런저런 농을 주고받으면서 떠들다가 방으로 돌아가니까 술이 떨어졌더라고요. 시간도 늦었고 편의점까지 애법 걸어야 해서 저랑 A가 사오겠다고 나섰습니다. 담배도 피면서 술이랑 안주거리 사가지고 오는데 그 골목 입구 아까 그 담배 피면서 봤던 그 자리에 모자 쓴 남자가 또 그 자리에서 담배를 피고 있더라고요. 다만 다른 점은 제 친구가 사는 건물 쪽을 보고 있다는 거.
음, 조금 시선이 갔지만 그냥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아침이 되어 비몽사몽으로 모닝빵을 태우는데 괜히 어제 그 기억이 나면서 그 자리를 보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그 자리를 보게 되는데 또 그 남자가 주머니에 손, 손을 넣은 채로 주변을 두리번거리면서 그 자리에 있더라고요. 아, 저 양반은 일찍 출근하나 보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솔직한 마음으로는 에, 저 비읍시옷은 대체 뭘까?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그렇게 어쨌든 그날은 그렇게 지나갔어요. 일주일 후에 A와 저는 이제 같은 직장을 다니고 있었는데 그날 저녁에 컴퓨터를 손봐달라고 A가 부탁을 해서 A 집으로 갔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컴퓨터를 손보고 있는 중에 A의 여자친구가 왔는데 꽃다발을 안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A가 웬 꽃다발이냐고 여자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어? 이러면서 오빠가 보낸 거 아니냐고 어제 화내서 미안하다고 쪽지가 있길래 영락없이 오빠가 보낸 줄 알았다면서 의아해 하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어제 둘은 싸웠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행히 잘 풀었는데 어제 싸운 내용으로 꽃다발이 왔으니 당연히 A 여자친구는 A가 보낸 줄 알았던 거죠. 이것을 시작으로 A와 그 여자친구에게는 이상한 일들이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A는 A 여자친구에게 보내지도 않은 문자가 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A의 번호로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사랑한다. 뭐 어제는 치킨을 먹었으니 오늘 저녁에는 족발은 어떠냐. 어, 그거 외에도 A 여자친구 직장으로 커피나 간식거리, 꽃다발 같은 것들이 배달되어서 온다던가, 아, 누군가 장난을 치는 것이 분명했는데, 당시에는 그런 관련 법안들이 없었던 터고, 또 그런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았던 터라서 추적을 하거나 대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아주 제한적이었어요. 그래서 A는 지가 좀 더 스스로 여자친구를 보호하면서 다닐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또 문자를 보내는 번호를 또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했었던 시절이고 컴퓨터를 이용해가지고 문자를 보내는 그런 기능도 있었기 때문에 문자 추적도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조금 큰 일이 터졌습니다. 어느 날 A에게서 저한테 전화가 와서 며칠만 여자친구를 저희 집에서 재워도 되겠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인지 물어보니까 집으로 돌아오니까 꼭 강도가 든 것처럼 엄청 어지럽혀져 있었는데 친구 정장 한 벌을 잔뜩 찢어서 장롱에 걸어놨더라는 것입니다. A의 여자친구는 그 광경에 너무 무서워서 더 이상 집에 못 있겠다고 울었고 A 역시 상황이 심각해짐에 일단 여자친구를 피신시켜야겠다 생각을 한 것이죠. 어, 둘의 사연을 대강 알고 있었던 저는 당연히 오케이를 했고 집으로 온 A와 둘이서 어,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일단 경찰에 신고를 했기 때문에 집은 조사를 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주변 탐문 수색과 씨씨티비를 조사하기로 하고 경찰은 돌아간 상태였습니다. 현재까지의 상황을 정리를 하자면 먼저 저희는 상대가 누군지를 모른다는 것. 하지만 최소 한 달은 쫓아다녔을 것이고 A 여자친구의 일상을 파악할 수 있을 만큼 가까이 있었다는 것. 그리고 범인은 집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다는 것. 어, 그걸 알 수 있었던 이유가 A가 살던 집에 창문을 모두 잠궈 놓았는데 사건, 사건이 벌어진 날 잠긴 상태 그대로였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인즉슨 도어락을 풀어서 들어왔다는 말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을 알 수가 있었던 겁니다. 아, 일단은 경황이 없어서 집을 하나도 안 치우고 나왔다는 A의 말에 저는 같이 가서 치우자고 했습니다. 아, 가보니까 정말 개판이더라고요. 다 치우고 나니까 한 세 시간 정도 흘렀더라고요. 그렇게 청소를 끝내고 친구와 담배를 피고 있는데 A에게 A 여자친구가 전화가 왔습니다. 울면서요. 또 문자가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디야? 나 집에 왔는데 없네? 라고 말이죠. 친구는 그 말을 듣자마자 전화를 끊고 어딘가로 바로 전화를 했고 저는 집을 나와서 편의점에 가는 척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하지만 뭐 저도 별다른 소득은 없었고 집으로 돌아오니까 A는 분노를 참지 못해서 완전 부들부들 거리고 있었죠.
곧이어 A의 전화가 한 번 더 울렸고 그 전화는 형사인 듯 했습니다. 어, 주변을 돌아봤지만 별 의심되는 것은 없었다는 것이었죠. 그렇게 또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A의 여자친구는 직장의 사정을 말하고 잠깐 휴직을 하게 됐었고요. A는 본래 이제 자기가 원래 살던 그 사건이 벌어진 집에서 생활을 하려고 했는데 저희 <laughs> 모두의 만류로 저희 집에서 저와 출퇴근을 계속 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도 문자는 계속됐습니다. 그리고 그 문자의 내용은 점차 점차 험악해져 갔습니다.
왜 안 와? 관련이 쉽냐?
아, 내가 미안해. 어서 집에 와. 지금 어딘데? 또 그 새끼랑 같이 있냐? 등등 이상 증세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었죠. 번호를 바꿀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상황이 심각해질 수도 있으니 그러지 말라고 형사가 말렸다고 했어요. A도 A 여자친구도 저희도 스트레스는 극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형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어, 계속되는 문자를 추적해서 피씨방에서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A와 A 여자친구 그리고 저는 경찰서에 가서 범인을 대면했습니다. 역시나 저희는 모르는 얼굴이었는데 범인의 표정이 너무 소름 끼쳤습니다. A의 여자친구를 향해서 해맑게 웃으면서 자기야 왔어? 라면서 수갑을 찬 손을 흔들더라고요. 조사를 받으면서 범인의 행적을 알게 되었는데 시작은 어느 날 밤, 범인은 그날 밤 A의 여자친구를 자신의 차로 데려다 주었다고 합니다. 그때가 처음으로 여자친구를 만나게 된 날이고 그 뒤로는 A 여자친구 가게 앞에서 주로 만났었고 가끔 버스 데이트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A의 여자친구와 다투었고 잠시 사이가 소원해졌었다고 얘기를 했다더라고요. 그 사이에 A가, 저희 친구 A가 어, 여자친구를 꼬드겨서 데리고 사라졌고 집에서 기다리던 범인은 A 여자친구가 연락도 되지 않고 돌아오지도 않자 싸웠던 날 입었던 옷을 찢어버렸다고 합니다. 그 뒤로 직장에도 집에도 나타나지 않는 그 여자친구에게 화가 났고 그 분노는 제 친구 A를 향해서 방향을 틀게 되고 있었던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제 친구 A를 노리는 계획을 하고 있던 찰나에 경찰, 경찰에게 잡힌 것이라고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어, <laughs> 범인이 한 진술을 토대로 범행의 대부분 인정되었다고 형사가 말했습니다. 다만 정신이 온전치 않아 보이고 또 스토킹으로 인한 혐의가 아닌 불법 가택 침입과 공갈 협박 혐의로 입건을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형사는 A, 제 친구 A에게 상대방 측 부모와 합의를 볼 수 있고 거부도 할 수 있는데 거부해도 징역을 받긴 어려울 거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왜 그런 거냐 저희가 물어봤지만 형사님께서는 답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도 저희가 이제 끈질기게 들러붙으니까 마지못해 말해주는 이유가 범인이 편집증 환자이기 때문에 정상 참작이 가능하고 시설에서 치료받는 것으로 대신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대질에서 범인은 A 여자친구를 본인의 여자친구로 생각하고 있고 어, 제 친구 A를 그 여자친구를 감금하고 괴롭히는 사람이라고 진술을 했다고 해요. 그 모든 게 이제 A의 여자친구를 구하기 위해서였다라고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는 모습이 분명 정상적인 모습과 그런 언행은 아니었었던 거죠. 아, 무엇보다도 범인은 폭행으로도 기록이 많이 남아 있었는데 모두 같은 이유로 벌금형이나 시설치료로 처리되었다고 말씀하신 것이 어, 그 상황에 처한 저희들 입장에서는 많이 힘이 빠지는 이야기였습니다. 결국 고심에 고심의 끝에 A와 A 여자친구는 합의를 했고 합의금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어, 그리고 범인이 유치장에 구속되어 있는 사이에 어, 곧장 이사를 했고 번호도 변경을 했고 당연히 직장도 옮겼습니다. 하지만 이제 A 여자친구는 그 뒤로도 불안감이 해소되지 않았고 지속되는 긴장되는 상황에 A, 제 친구 A도 A의 여자친구도 지쳐서 결국 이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음, 당시에 저는 이 사건을 겪으면서 정신병이 있는 사람에게 정상 참작을 해주는 이 나라의 법에 굉장히 실망을 했었어요. 어, 상대방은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듯한데 상대방에 대해서는 나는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그 스통, 스토킹, 스토커라는 것이 또 그런 병으로 인해서 누군가에 집착하는 사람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게 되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이야기.
리다님, 리다님 돌아오세요. 네, 돌아오세요.
어, 네. 아니,
네, 네, 좀 그렇죠.
그러네요. 이거는, <laughs>
어, 이게 십칠 년 전에는요, 스토킹이라는 것 자체가 법적으로 잘 인정이 안 되던 시대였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조금 법적으로도 많이 바뀌었고, 그죠? 리다님?
네. 예, 그렇죠.
어, 많이 바뀌었고, 그런 것 쪽으로 또 많이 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다릅니다. 그 부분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조금 먼저 감안을 해주시고 생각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이게 십칠 년 전이면은 지금 이십이 년이니까 이천오 년쯤인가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천오 년?
네네.
예. 아,
네, 맞습니다. 이천오 년, 육 년 요때 이야기입니다.
와, 근데 그러면은 그 범인 그 사람은 완전히 그냥 다 착각, 그냥 자기가 만들어낸 거네요, 그거를 그냥?
네. 네, 네, 네.
뭐 데려다 준 적이 있고 버스 데이트 했고 뭐 이런 거를 다.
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때는 몰랐어요. 그때는 그런 병이라든가 이런 데에 대해서 정확한 지식이 없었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심리 상담사를 하면서 조금 그런 부분으로 많이 공부를 했거든요. 그 편집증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음, 네네.
여러 종류가 있는데 대부분이 어, 허구적인 내용을 사실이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아, 네네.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조현병도 비슷한 성향을 띠거든요. 어, 요즘은 조현병과 편집증이 많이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편집증은 말 그대로 기억의 조작이라고 조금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고, 어, 조현병은 어, 계속되는 환청, 환각, 이런 걸로 인해서 또 다른 세계가 만들어지는 게 조현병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그러면 이 편집증이라는 게 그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 거짓말을 실제처럼 믿는 그거랑도 연관이 있는 건가요?
그
아니면은 다른 건가요, 완전히?
연관은 있어요. 연관은 있는데 완전히 조금 다른 병세예요.
네. 아, 혹시 어떤 점이 다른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먼저 이제 편집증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 지금 여기 제 썰에 나오는 이 범인의 편집증 증세는 조금 돈이 있다던가 사회적 입지가 있는 사람들한테서 많이 나타나는 편집증 증세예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신의 위주로 기억이 조작이 되는 거죠.
어,
근데 리플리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만들어내는 이야기가 자신 속에서 사실화가 되는 이야기예요.
아,
그래서 이제 관점이 조금 다른 거죠.
아, 그러네요. 맞네. 어, 그런 차이가 있구나.
음. 네네.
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편집증이 더 위험한 걸 수도 있겠네요, 이게.
네, 맞습니다. 편집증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법 쪽에 이제 사례도 있다고 그래요. 편집증 때문에 억울한 사람이 살인죄로 들어갔다가 알고 보니 그 목격자 증언이 편집증 환자의 증언이라서 나중에 한 뭐 오 년 뒤라든가 그게 밝혀져 가지고 무죄로 풀려난다든가 이런 일들이 간혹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 예. 음. 아이고, 어.
이게 편집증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본 것, 그리고 뭐 자기가 들은 것의 내용을 조작을 해서 만들어진 내용들이기 때문에 사실 근거적인 거짓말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예, 사람들이 판단하기가 힘든 거예요.
음. 그, 그러면은 그 범인이란 사람은 어떻게 보면 지금 어딘가에 또 잘 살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네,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이 이야기는 제가 썰에는 안 넣었는데, 이 범인이 집이 좀 잘 사는 집이었어요.
네. 네네.
그 당시에도 좀 부잣집 동네에서 살았고, 엄마 아빠가 좀 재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네.
음, 그 실제로, 어, 많이 풀려났다고 합니다. 예, 보석금으로 풀려난 것도 있고, 시설 치료 들어가서도 어느 정도 이제 뒷거래가 좀 있었는지, 어, 예상보다 좀 빨리 풀려나는, 예, 일도 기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형사가.
음,
음, 그, 시- 이게 조금 아직까지도 좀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소름 끼치고 조금 기분도 더럽고 한데, 어, 또 뭐 악법도 법이라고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이런 더러운 부분이 있다는 거를 저희가 직시를 하고 또 이- 인지를 하고 있으므로 그냥 조심을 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근데 그러면은 범인은, 음, 사실을 확인했을 때 어디서 마주쳤다거나 이런 거는 밝혀내지 못했나요?
네.
그 A분의 여자친구분을.
어, 일단은 이제 경찰들도 이제 조사를 하잖아요.
네네.
조사한 자료 내에서 이제 이 범인이 한 내용을 대조를 해서 이제 씨씨티비라든가 여러 가지를 찾아보는데 A 여자친구가 가끔씩 A가 데리러 가지 못한 날에는 버스를 타고 퇴근을 한 적이 있대요.
네. 어, 네네네.
그때 버스 탄 것이 아닌가라고 이제 추측을 하고 있고 그냥 이제 같이 탄 거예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같은 자리에 앉고 막 같이 앉아서 얘기하고 이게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같은 버스에만 있었다. 어, 정도인 것 같고 가게 근처에 조금 자주 돌아다녔다고 해요.
음,
씨씨티비 내용으로 봤을 때는.
음,
그러면서 이제 A가 데려다 주는 모습, 음, 그런 모습들을 보고 이제 좀 착각을 하기 시작했던 것 아닌가라고 이제 추측만 할 수 있겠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여러 가지 이제 싸운 내용을 들었, 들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창문을 연 상태에서 큰 소리가 나니까 대략적으로 유추를 했던 것 같고, 아니면 이제 복도에서 기다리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복도에서 현관문에 귀를 대고 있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추측이 있는데, 예, 그런 것도 있고, 어, 도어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아는 방법으로 풀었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문이 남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자주 누르는.
예, 그 흔적으로.
어. 네네. 그 흔적으로 풀었던 것 같다라고 형사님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진짜, 진짜 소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진짜. 와.
여러분, 귀신보다 진짜 사람이 무서운 이유가 이런 겁니다. 정말 다시 한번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자면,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어, 가족들과 꼭 얘기를 하시고, 어, 가족들 내에서 이제 해결을 하려고 하시기보다는 무조건 좀 경찰 쪽이나 이런 쪽으로 도움을 받으시는 게 최고 좋고요. 그리고 비밀번호, 우리 안전을 지킬 수 있는 비밀번호 사용법 이런 거 요즘 많이 유튜브에도 나오잖아요. 어, 뭐, 안심번호를 누르고 진짜 비밀번호를 누른다던가, 예, 그런 것들을 조금 숙지를 하고 계셔가지고 조금 더 이런 사건에는 더 이상 피해자가 안 생겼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마지막으로 좋은 말씀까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다음번에 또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음.
네.
네, 리다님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아, 네. 감사합니다. 그 둘째 아드님 생일 다시 한번 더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아이들도, 네.
네, 아, 저도 저 큰누님 생신, 어, 말을 못했는데 좀 축하드립니다.
아, 네. <laughs> 어, 아우, 네.
제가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네, 저, 어, 리다님 혹시 제가 마무리 멘트 있는 거 혹시 알고 계세요?
오, 아니요, 아니요. 그거까지는 몰랐는데. 어, 있으시면 한번 해주시겠어요, 그러면은?
네, 제가 항상 하는 마무리 멘트가 있는데 엔딩 멘트 치고 제가 좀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누르세요, 좋아요를. 구독해요. 알림 설정도 다시 봐요. 멤버십 해서 댓글 써요. 이쁜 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